오늘 민수기 말씀은 이제 오늘과 내일 계속해서 도피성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이 도피성은 총 어, 레위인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사십팔 개의 성읍 중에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먼저 점령한 동편의 세 개, 그리고 앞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살아가야 할 그곳에 세 군데를 만들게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개를 구분된 곳으로 만들어주는데 어느 지파의 땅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에게 허락한 곳 중에 여섯 곳을 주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곳에는 부지 중에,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이에 혹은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이 그곳으로 도망오면 일단 그들을 어, 재판을 통해서 확실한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는 살 수 있도록 도망치게 만들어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타국인이라 할지라도 또 그 잠깐 이스라엘 성읍에 들어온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도피성으로 들어가게 되면 동일한 법으로 그들을 대우해 줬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설명하면서 살인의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을 십육 절의 말씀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십일 절까지 쭉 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철 연장을 들고 있는 사람은 죽여야 된다. 그리고 죽일 만한 돈을 손에 들고 사람을 치는 자도 어떻게 하라고요? 죽여야 된다고 얘기하죠. 나무 연장을 들고 사람을 죽이는 거, 복수를 위해 살인을 하는 거, 이십 절에 마음의 미움으로 이 미움을 가지고 일부러 그러한 행위를 해서 사람을 죽이는 거, 악의를 가지고 사람을 공격해서 죽이는 것, 이렇게 행한 사람들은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떨지라도 이것은 분명히 살인의 의도가 있었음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도피성에 들어와도 이러한 기준 가운데에서 재판을 통하여 그 사람을 죽여서 거기에 머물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도피성이 굉장히 독특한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 당시에 살고 있었던 고대 근동의 지역들의 모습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 도피성이 거의 혁신과 같은, 혁명과 같은 아주 엄청나게 선진화된 법이다라는 것이에요.
이 과실치사, 그러니까 자기가 행한 것들에 대해서 실수로 행하여 누군가를 죽게 했다라는 것들이 당시의 시대 속에서는 명확한 개념이 없었거든요. 그 시대에는 정말 단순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죽음에는 죽음, 아주 이러한 단순한 법의 구조들만이 그들 가운데 존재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 그 죽음이 실수로 있었다면 그 실수로 인한 죽음은 용서해줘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쉽게 용납될 수 없었던 당시의 시대였습니다. 물론 고대 문명의 자료들을 찾아보면요, 도피성하고 비슷한 것들이 있기는 합니다. 이게 수메르 문명이나 바벨론 문명, 아시리아 문명, 혹은 히티하트 문명, 이집트 문명에 보면 이런 도피성과 같은 비슷한 내용들이 있기는 해요. 근데 그 내용들이 어디랑 연결되어지냐면 따로 성읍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 혹시라도 신을 섬기는 신당에 들어가서 숨을 경우에는 일단 죽음을 면하게 해줍니다. 근데 이 죽음을 면하게 하는 이유가 어디랑 연결이 되어 있냐면 왕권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왕이 아끼는 사람 혹은 왕족이나 친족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누군가를 고의로 죽이든 일부러 죽이든 죽이잖아요. 그러면은 신전에 들어가면 못 죽이게 하는 법이 있었긴 했어요. 근데 그러한 것들과 오늘 성경이 얘기하는 도피성의 개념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 있던 사람들도 그 땅에 살면 그 일을 동일하게 적용시켜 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 도피성을 만들었을까? 정말 단순하게 실수로 과실치사로 죽음을 행했던 사람들을 용서해 주기 위해서 혹은 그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만들었을까? 사실 이 도피성을 만들었던 아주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당시 시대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사람들 모임 가운데에서 구분된 자의 모습을 증거하고 보여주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자, 지금 민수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이 내용이 한 번 더 나오고요. 여호수아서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다시 한번 이 어, 도피성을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한 설명들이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이 미리부터 얘기해 주는 거는 너희들은 일반 사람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거류민들이나 원주민들하고는 근본적으로 달라. 왜? 내가 너희들을 통치하거든. 너희들을 가르치고 너희들을 이끌어가는 이는 바로 나 여호와거든. 일반 다른 잡신들, 우상들하고는 다른 존재, 바로 나 사랑의 하나님이 너희들을 이끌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믿는 너희들은 이 도피성이라는 모습을 보여주며 사랑의 하나님이 무엇인지, 공의의 하나님이 무엇인지, 어떠한 모습으로 너희들이 살아가는 존재인지를 거룩하게 구분된 모습으로 살아내는 것을 보여줘 라는 것이 도피성의 근본적인 이유예요. 그 시대에 아무도 그렇게 행하지 않았지만 내가 만든 법대로 너희들이 살아갈 때 너희들은 분명히 다른 거야. 근데 이것이요, 이 모세오경 전체를 통하여 흐르는 하나의 기조예요. 하나님이 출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불러내지요. 그리고 어, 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가르쳐요. 그리고 율법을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그 율법이 당시 시대의 사람들이 지켜왔던 방식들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든 율법을 행하든 그 모습을 딱 보기만 하면, 아, 쟤네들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구나 라는 것을 대번에 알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도피성을 딱 바라보자마자 저 도피성이 있는 것을 보니까 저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구나 라는 것을 대번에 알려줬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이유가 도피성이 존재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습을 행하는 걸 바라보며 여호와를 믿는 자들은 다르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분명 이 땅의 규칙과 법칙을 따르지 않는 구분된 자들이구나. 그것이 거룩한 자들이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도피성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이 부분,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자의 모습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들 안에는 택한 자든 택하지 못하여 함께하고 있는 자든 동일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베풀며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타국의 사람들이나 거류민들까지 용서해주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이 포괄적으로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 도피성의 모습, 이 거룩함으로 구분되어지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이 시대 우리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자녀 삼음을 받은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그러니까 구분된 사람, 거룩이 구분이잖아요. 구별이잖아요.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과 법칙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도피성의 모습처럼 우리는 뭔가 다른 모습이 세상 속에 보여져야 된다고요. 그 모습이 드러날 때 우리 안에 거룩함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안에 도피성의 모습으로 살아내고 있는 하나님의 명령이 이 땅 가운데서 드러나는 것이죠. 근데 이 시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 속에 나아갔을 때 빛이 안 나요. 그 거룩함이 구분되지가 않아요. 오히려 더 손가락질 받기도 하고요. 세상이 교회를 걱정해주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고 목사가 목사답지 못하게 살아낸다고요. 목사도 사람이니까, 아 교회도 사람들이 모인 곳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핏값으로 살아내겠다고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고 고백하면 사람이고 인간이지만 거룩함의 구분됨이 우리의 모습 속에 드러나야 되는 것이 아닐까요? 힘들고 어렵고 고단하죠. 근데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 정도는 견뎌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금메달을 따는 올림픽의 선수들이요, 금메달 하나 바라보고요 몇 년을 고생하는지 아세요? 평생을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평생이 아니어도요, 최소한 그 선수촌, 선수촌에 딱 들어가면요, 이 사람들 먹는 거하고 자는 거하고 운동하는 거 말고는 안 해요. 왜? 금메달이라는 목표를 바라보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메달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면류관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싫은 거 끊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억울한 거 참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 남들이 다 하는 거 나 좀 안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도피성의 그 모습을 살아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살아가면서 이거저거 다 하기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기에 너무 시간이 부족해요. 그저 하나님 한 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우리의 인생에 턱없이 턱없이 시간이 쫓길 수밖에 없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도피성은 그저 단순히 과실치사, 실수로 죽음의 살인의 행위를 저지른 자를 용서해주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의 모습만 담겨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들을 이스라엘 공동체 너희들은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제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세상 사람들 다 저렇게 살고 세상 사람들 명절이니 휴일이니 연휴니 다 놀러가도 나를 믿는 너희들만큼은 그래도 구분된 모습으로 살아내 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말씀이라고요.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 모두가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하루의 삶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 결단하고 다짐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하루만큼이라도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오늘 오신다면 오늘 이 하루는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께 구분된 모습으로 살아내었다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을 만큼 우리의 마음을 다잡읍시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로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용기와 힘을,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과 여건을 바꾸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그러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